매년 이맘때쯤이면 식목일을 삼월로 옮겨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바로 지구 온난화 등에 따른 기후변화 때문입니다. 식목일이 처음 제정된 천구백사십육 년 당시 우리나라의 평균 기온은 약 칠 점 구 도였는데 현재 평균 기온은 십 점 일 도로 일 도 이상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에 따르면 평균 기온이 일 도 증가할 때 나무가 자라기 시작하는 시기는 오에서 칠 일 앞당겨져 나무 심는 날을 삼월로 앞당겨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엔이 정한 세계 산림의 날인 삼월 이십일일이 가장 유력한 날짜로 꼽히고 있는데요. 이미 국회에서도 식목일 조정 필요성이 논의되고 있으며 관련 법안이 발의되기도 했지만 우리나라 고유의 역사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현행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입장도 견고합니다. 사월 오일은 신라가 삼국통일을 완성한 날이자 조선 성종이 선농단에서 직접 논을 경작한 날로 오랜 기간 이어져 왔는데요. 나무 심기 딱 좋은 날. 과연 삼월일까요? 사월일까요?